몸에 좋다는 강황가루, 여러분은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그냥 물에 타서 꿀떡꿀떡 넘기고 계시다면 제가 오늘 드리는 이야기가 마음을 조금 불편하게 만들지도 모르겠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드시는 강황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흙 한 숟가락 드시는 것과 크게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염증을 싹 잡아주고 관절도 좋아지고 뱃살까지 빠진다는 말에 쓰고 맛없는 걸 약처럼 참고 드시는데 이상하지 않으셨나요? 몇 달, 길게는 1년을 먹어도 무릎은 여전히 쑤시고 아침마다 손가락은 굳어있고 배는 전혀 줄지 않는 현실 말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아오셨던 72세 박철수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평생 산을 타시던 분이었는데 무릎 연골이 닳아 더 이상 등산을 못하게 되셨죠. 그러다 TV에서 강황이 관절염증에 좋다는 말을 듣고 그날부터 하루도 빠짐없이 실천하셨습니다. 매일 아침 물병에 강황가루 한 숟가락을 타서 드시며 이거 하나면 병원 안 와도 된다 라고 믿으셨죠. 그런데 1년 뒤 검사 결과는 놀랍게도 전혀 달라진 게 없었습니다. 오히려 속이 쓰리고 더부룩해져서 저를 찾아오셨습니다. 어르신은 억울하다는 듯 제게 물으셨습니다. 박사님, 내가 1년을 하루도 안 빼먹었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그 손을 잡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강황은 잘못이 없습니다. 다만 지난 1년 동안 어르신께서는 귀한 성분을 몸에 쓰지 못하고 그대로 흘려보내고 계셨을 뿐입니다. 이 이야기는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 대부분이 같은 실수를 하고 계십니다. 오늘 그 이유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강황이 왜 이렇게까지 효과가 없을 수 있는지 그 핵심부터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강황의 진짜 주인공은 색깔이 아니라 커큐민이라는 성분입니다. 이 커큐민이 염증을 낮추고 관절 통증을 완화하며 혈관과 뇌 건강까지 돕는 핵심 물질이죠. 문제는 이 커큐민이 큐민이 성격이 아주 까다롭다는 데 있습니다. 물을 싫어하고 흡수도 잘 안 되고 몸속에 들어오자마자 쫓겨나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방송에서 강황가루를 물에 타서 드세요라는 말만 듣고 그대로 따라합니다. 여기서 간단한 질문 하나 드릴게요. 물과 기름은 섞일까요? 아무리 흔들어도 끝내 섞이지 않죠. 커큐민이 바로 그 기름 성질, 즉 지용성 성분입니다. 이런 성분을 물에 타서 마시면 우리 몸은 이걸 영양소로 인식하지 않습니다. 그냥 노란 가루, 처리해야 할 이물질 정도로 받아들이고 장에서 흡수도 못한 채 그대로 밖으로 내보내버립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1년 동안 드신 강황이 바로 그 상태였습니다. 몸을 살리는 성분은 남지 않고 색깔만 지나간 셈이죠.
재미있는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인도 노인들의 치매 발병률은 전 세계에서도 매우 낮은 편입니다. 흔히 카레를 많이 먹어서 그렇다라고 알고 계시죠? 맞는 말이지만 반만 맞습니다. 인도 사람들은 강황을 절대 물에 타서 마시지 않습니다. 생으로도 거의 먹지 않죠. 그들은 수백 년 동안 강황의 성질을 몸으로 배워왔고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방식으로 이 성분을 몸에 남기는 지혜를 사용해왔습니다. 이 작은 차이가 흡수율을 수십 배, 많게는 수천 배까지 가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의 목적은 단 하나입니다. 지금까지 강황을 먹고도 아무 변화가 없었던 분들, 나한텐 안 맞나 보다 하고 포기하셨던 분들께 잃어버린 시간을 되돌려 드리는 것. 방법만 바꾸면 강황은 다시 약이 됩니다. 하지만 그 전에 반드시 피해야 할 치명적인 실수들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 진료실에서 수없이 반복되는 공통된 실수들입니다. 이 세 가지만 피해도 여러분은 이미 상위 1%의 똑똑한 건강관리자가 되신 겁니다.
이제 첫 번째 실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가장 흔하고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바로 강황을 물에 타서 마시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방송에서 그렇게 하라더라, 약처럼 먹어야 효과가 있지 않느냐 하시면서 아무 생각 없이 생수에 강황가루를 타드십니다. 하지만 이건 건강을 챙기는 행동이 아니라 솔직히 말씀드리면 돈과 시간을 함께 버리는 행동에 가깝습니다. 왜 그럴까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황의 핵심 성분인 커큐민은 지용성입니다. 기름을 좋아하고 물을 극도로 싫어하는 성질이죠. 물 한 컵에 참기름 한 숟가락 넣고 아무리 흔들어 보셔도 섞이지 않는 것처럼 강황가루도 물속에서는 끝까지 겉돌 뿐입니다. 이렇게 물에 탄 강황은 위와 장을 지나면서도 장 점막에 달라붙지 못하고 흡수되지 못한 채 그대로 흘러갑니다. 박철수 어르신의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매일 아침 정성스럽게 드셨지만 실제로 몸속에 남은 커큐민은 거의 없었습니다. 피검사를 해보면 확인이 됩니다. 먹었는데 왜 효과가 없을까요? 라는 질문의 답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몸에 들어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비싼 돈 주고 산 강황가루로 장 청소만 열심히 하신 셈이죠. 이 실수를 계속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효과는 없는데 속만 더부룩해지고 위장이 예민해지며 나는 체질이 안 맞는다는 오해만 쌓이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좋은 식재료 하나를 억울하게 포기하게 되는 거죠.
강황이 나쁜 게 아니라 방법이 잘못된 겁니다. 이 첫 번째 실수 하나만 고쳐도 결과는 완전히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두 번째 실수는 훨씬 더 교묘하고 대부분의 분들이 전혀 인식하지 못하고 계신 문제입니다.
두 번째 실수는 눈에 보이지 않아서 더 위험합니다. 바로 우리 몸속 간이라는 관문을 완전히 무시하고 강황을 드시는 겁니다. 설령 여러분이 운 좋게 강황을 잘 먹어서 장에서 조금 흡수가 됐다고 해도 그 다음에 반드시 거쳐야 할 곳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몸의 해독 공장, 간입니다. 문제는 이 간이 생각보다 훨씬 똑똑하고 또 깐깐하다는 사실입니다. 간은 외부에서 들어온 낯선 물질을 무조건 경계합니다. 밥, 빵, 고기처럼 익숙한 영양소가 아니라면 일단 멈춰 세우고 검사부터 합니다. 커큐민은 간 입장에서 보면 아직 낯선 존재입니다. 그래서 간은 이건 우리 몸에 위험할 수도 있다 라고 판단하고 들어오자마자 바로 배출 명령을 내립니다. 전문적으로는 초회 통과 효과라고 부르는데 쉽게 말해 입구에서 딱 걸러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생깁니다. 분명 강황을 먹었는데 피검사를 해보면 혈액 속 커큐민 수치는 거의 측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흡수되자마자 간이 다 쫓아냈기 때문입니다. 박철수 어르신도 이 이야기를 듣고 한참을 말없이 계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나는 먹자마자 다 버린 거네요. 맞습니다. 노력은 하셨지만 결과는 남지 않았던 겁니다. 여기에 더해 세 번째 실수까지 겹치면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많은 분들이 강황과 울금을 같은 것으로 알고 계십니다. 시장에서도 방송에서도 혼용해서 쓰는 경우가 많죠. 하지만 이 둘은 성질부터 완전히 다릅니다. 강황은 따뜻한 성질을 가지고 있어 관절과 혈액순환에 도움을 주지만 울금은 차가운 성질이라 몸이 찬 분들에겐 오히려 복통이나 설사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결정적인 차이는 커큐민 함량입니다. 진짜 강황에 비해 울금은 그 함량이 현저히 낮습니다. 이렇게 물에 타서 마시고 간에서 걸러지고 심지어 엉뚱한 울금까지 드시고 있다면 결과는 불보듯 뻔합니다. 1년을 먹어도 무릎은 그대로이고 몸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이 까다로운 강황을 수백 년 전부터 제대로 써먹어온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인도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이 모든 난관을 어떻게 넘어왔는지 다음 이야기에서 차분히 풀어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인도 사람들은 이 까다로운 강황을 절대 혼자 보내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강황은 혼자서는 아무 일도 못하지만 좋은 친구 둘만 붙여주면 몸속에서 완전히 다른 존재로 변한다는 사실을 말이죠. 그래서 저는 이 두 가지를 강황의 보디가드라고 부릅니다. 첫 번째 보디가드는 바로 후추입니다. 집집마다 아무 생각 없이 굴러다니는 그 후추 말입니다. 우리가 설렁탕이나 순댓국에 습관처럼 후추를 톡톡 뿌리는 것도 사실은 조상들의 지혜였습니다. 후추 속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강황의 운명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간이라는 검문소 기억나시죠? 강황이 혼자 들어가면 간이 바로 내쫓아버립니다. 그런데 후추가 같이 들어가면 상황이 달라집니다. 피페린이 간 앞에서 잠시 멈춤 버튼을 눌러주는 겁니다. 실제로 미국과 인도 연구진이 실험을 해봤습니다. 강황만 먹었을 때와 후추를 함께 먹었을 때를 비교했더니 커큐민의 흡수율이 무려 2000%까지 증가했습니다. 숫자로 들으면 실감이 안 나시죠? 쉽게 말해 강황만 먹었을 때 1이 들어왔다면 후추를 같이 먹으면 20이 들어온다는 뜻입니다. 박철수 어르신도 이 이야기를 듣고 무릎을 탁 치시더군요. 아니, 그렇게 흔한 후추가 그런 역할을 할 줄은 몰랐다고요. 두 번째 보디가드는 기름입니다. 강황은 기름을 사랑합니다. 지용성 성분이라는 말이 바로 그 뜻입니다. 귀한 손님을 모실 때 걸어오게 하지 않듯 강황도 전용 리무진을 태워야 합니다. 그 리무진이 바로 기름입니다. 기름과 함께 섭취된 강황은 장 점막을 훨씬 부드럽게 통과하며 몸속 깊숙이 들어갑니다. 올리브유도 좋고 들기름도 좋고 특히 코코넛 오일은 뇌까지 전달이 잘 되어 노년기 기억력 관리에 도움을 줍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먹는 방법 조금 바꾼다고 뭐가 달라지겠느냐고요. 하지만 일주일쯤 지나 다시 오셨을 때 얼굴 표정부터 달라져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몸이 덜 뻣뻣하고 속이 편안해졌다고 하셨죠. 아직 통증이 완전히 사라진 건 아니었지만 몸이 반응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마지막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불, 즉 열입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파트에서 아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결정타, 바로 불 이야기입니다. 인도 사람들이 강황을 절대 생으로 먹지 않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강황은 차갑게 날것으로 대하면 끝까지 고집을 부립니다. 하지만 열을 가하는 순간 성질이 달라집니다. 커큐민 입자가 열을 받으면 구조가 느슨해지면서 우리 몸이 받아들이기 훨씬 쉬운 형태로 바뀝니다. 까탈스럽던 손님이 갑자기 말 잘 듣는 손님으로 변하는 셈이죠. 그래서 생강가루를 물에 타서 마시는 것이 최악의 선택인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차갑고 무리고 혼자입니다. 흡수되지 말아달라고 부탁하는 조합이나 다름없습니다. 반대로 기름과 함께 따뜻하게 섭취하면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기름이 커큐민을 감싸고 열이 그 문을 열어주면서 장을 부드럽게 통과하게 됩니다. 이때 비로소 강황은 몸속에서 제 역할을 하기 시작합니다. 인도에서는 강황을 늘 기름에 볶거나 뜨거운 요리에 넣습니다. 카레가 괜히 노란색이 된 게 아닙니다. 수백 년 동안 몸으로 검증된 방식입니다. 이 원리를 이해하고 나면 왜 우리는 같은 강황을 먹고도 효과가 없었는지 자연스럽게 고개가 끄덕여집니다. 강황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대하는 방식이 완전히 달랐던 겁니다. 박철수 어르신도 이 이야기를 듣고 섭취 방법을 완전히 바꾸셨습니다. 생수 대신 따뜻한 우유에 강황 한 티스푼, 후추를 톡톡, 그리고 올리브유를 한 방울 떨어뜨려 드시기 시작하셨죠. 처음엔 색깔도 이상하고 맛도 낯설었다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며칠 지나니 고소하고 속도 편안해졌다고 하셨습니다. 몸이 받아들이기 시작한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딱 3개월이 지났을 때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그 결과와 함께 여러분도 바로 따라하실 수 있는 하루 섭취 시간표를 다음 이야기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 점심, 저녁, 언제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 종이와 펜을 꺼내셔도 좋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천의 시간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실제로 어떻게 드셨는지, 하루를 어떻게 나눠서 강황을 활용했는지입니다. 복잡할 것 같지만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어르신께도 제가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아침에는 마시고 저녁에는 뿌리십시오. 이것만 지켜도 몸은 분명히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먼저 아침입니다. 공복에 마시는 황금 라떼입니다. 아침 공복은 우리 몸이 가장 깨끗한 상태이자 흡수력이 가장 높은 시간입니다. 전자레인지에 우유 한 컵을 살짝 따뜻하게 데우세요.
우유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두유나 아몬드 우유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강황가루를 작은 티스푼으로 딱 하나 넣습니다. 욕심내서 더 넣지 마십시오. 그리고 후추를 서너 번 톡톡. 마지막으로 올리브유나 코코넛 오일을 한 티스푼 넣어 잘 저어줍니다. 처음 보시면 색깔도 낯설고 기름이 둥둥 떠서 거부감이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 모금만 드셔보세요. 따뜻한 우유의 고소함이 강황의 쓴맛을 눌러주고 후추의 알싸함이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이 한 잔이 밤새 굳어있던 몸속 세포들을 깨워줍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아침에 몸이 덜 뻣뻣하다는 말을 가장 먼저 하셨습니다. 이건 기분 탓이 아니라 실제로 몸속 염증 반응이 서서히 내려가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저녁에는 훨씬 쉽습니다. 따로 챙겨 먹기 귀찮으신 분들을 위한 방법입니다. 밥 지으실 때 쌀 위에 강황가루 한 티스푼, 들기름 한 큰술을 둘러서 그냥 평소처럼 밥을 지으세요. 밥솥 뚜껑을 열면 은은한 노란빛이 도는 영양밥이 됩니다. 또 생선구이나 고기볶음을 드실 때 후추 뿌리듯 강황가루를 살짝 뿌려 드셔도 됩니다. 기름진 음식과 함께 들어간 강황은 소화를 돕고 몸에 부담을 덜어줍니다. 박철수 어르신은 이렇게 아침에는 마시고 저녁에는 음식으로 섭취하는 방식으로 딱 3개월을 실천하셨습니다. 그 결과 병원에 오셔서 제 앞에서 조심스럽게 무릎을 굽혔다 펴시더니 웃으시더군요. 예전처럼 내려갈 때 겁이 안 납니다. 통증이 사라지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지만 몸이 회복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중요한 주의사항들이 있습니다. 좋다고 무턱대고 드시면 오히려 탈이 날 수 있습니다. 그 이야기 다음 파트에서 아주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꼭 짚고 넘어가야 할 이야기입니다. 제 진료실에서 강황 이야기를 하면 거의 빠지지 않고 나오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선생님, 많이 먹을수록 더 좋은 거 아닙니까? 돌이 있는데 먹어도 괜찮을까요? 이런 질문들입니다. 여기서 잘못 판단하시면 몸에 좋으려고 시작한 강황이 오히려 탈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강황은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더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하루 권장량은 티스푼으로 한두 개, 무게로 따지면 대략 3에서 5g 정도가 적당합니다. 이 이상을 넘기면 위장이 먼저 반응합니다. 속이 쓰리고 설사를 하거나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몸에 좋다니까 라는 이유로 밥숟가락으로 퍼드시는 분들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약도 과하면 독이 되듯 강황도 마찬가지입니다. 과유불급, 이 말 꼭 기억해 두십시오.
두 번째로 정말 중요한 질문입니다. 담석이 있거나 담도 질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강황은 담즙 분비를 촉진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소화에는 도움이 되지만 담석이 있는 분들에겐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담즙이 갑자기 많이 분비되면서 돌이 움직이고 담관을 막아 극심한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절대 혼자 판단하지 마시고 주치의와 상의하신 뒤 결정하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요로결석 경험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강황에는 옥살산 성분이 들어있어 체질에 따라 결석 형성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과거에 요로결석으로 고생하신 적이 있다면 강황 섭취량을 반드시 지키고 물을 평소보다 충분히 드셔야 합니다. 물 섭취 없이 강황만 늘리는 건 오히려 위험합니다. 자, 이제 머릿속이 조금 정리되셨을 겁니다. 강황은 무조건 좋다, 무조건 나쁘다의 문제가 아닙니다. 내 몸 상태에 맞게 양을 지키고 방법을 지켜서 먹느냐가 전부입니다. 이걸 모르고 드셨다면 효과가 없었던 것도 탈이 났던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오늘 배운 핵심을 한 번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건 다 잊으셔도 됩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이야기를 머릿속에 사진 찍듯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복잡한 내용이 많았지만 사실 핵심은 아주 단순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강황을 절대 물에 타서 드시지 마십시오. 물에 탄 강황은 몸을 스쳐 지나가는 나그네일 뿐입니다. 몇 달, 몇 년을 드셔도 효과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둘째, 강황은 혼자 보내지 마십시오. 후추와 기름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후추는 간이라는 검문소를 잠시 멈춰 세워주고 기름은 강황을 몸속 깊이 데려다주는 리무진 역할을 합니다. 셋째, 반드시 열을 가하십시오. 따뜻한 우유, 밥, 볶음 요리처럼 익혀서 드셔야 까다로운 커큐민이 순해집니다. 며칠 전 제 진료실로 문자 한 통이 도착했습니다. 박철수 어르신이 보내신 사진이었습니다. 예전엔 무릎 통증 때문에 포기하셨던 북한산 정상에서 환하게 웃고 계신 모습이었죠. 사진 아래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박사님, 이제 무릎이 제 말을 듣습니다. 그 문장을 읽는데 괜히 제가 더 뿌듯해지더군요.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특별한 약을 먹어서가 아니라 같은 재료를 제대로 사용했을 뿐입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시간 동안 잘못된 방법으로 강황을 드셨다고 너무 억울해하지 마십시오. 오늘부터 바꾸면 됩니다. 오늘 저녁 식탁에서 후추통 하나 꺼내는 것, 내일 아침 우유를 살짝 데우는 것, 그 작은 선택이 여러분의 10년 뒤 관절과 혈관 건강을 바꿉니다.
비싼 보약보다 중요한 건 우리 주방에 있는 재료를 얼마나 똑똑하게 쓰느냐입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관심이 제가 더 정확하고 더 책임감 있는 건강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주치였습니다. 모두 건강하십시오.